여자가 준비됐을 때 보내는 결정적인 신호. 남자분들이 이것만 제대로 알아차려도 좋은 인연을 놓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긴 서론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여자가 마음의 문을 열고 관계를 원할 때 보내는 진짜 신호 다섯 가지와 그 신호를 받았을 때 남자가 어떻게 센스 있게 명분을 만들어 관계까지 성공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과 노하우를 심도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 바로 시각적 변화를 통한 유혹입니다. 여자가 평소와는 전혀 다르게 목덜미나 쇄골, 가슴골이 은근히 드러나는 옷을 입거나 몸의 곡선이 강조되는 타이트한 옷을 입는 등 유독 여성성을 부각시키는 스타일링의 변화를 보인다면 이것은 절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남자의 시선을 의식하고 나를 여자로 봐달라고 보내는 가장 원초적이고 강력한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편안한 셔츠나 면바지 차림이던 직장 동료가 당신과 일대일로 식사를 하거나 사적인 약속을 잡은 날 갑자기 목선이 깊게 파인 블라우스나 몸에 딱 붙는 원피스를 입고 나타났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는 당신의 시선이 어디에 머무는지, 그리고 당신이 자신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확인하고 싶어하는 명백한 의도의 표현입니다. 여자들은 남자가 시각적 자극에 얼마나 약한지 본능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감 있는 남자에게는 자신의 가장 여성스러운 부분을 은근히 노출함으로써 나는 당신에게 매력을 어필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동호회나 지인 모임에서 여러 사람이 함께 있을 때 유독 당신 앞에서만 옷매무새를 자주 고치거나 머리를 쓸어 넘기며 목선을 드러내는 행동을 반복하는 여성이 있다면 이 또한 주변의 다른 남자가 아닌 오직 당신에게만 집중해 달라는 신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신호를 포착했을 때 남자분들은 절대 무심한 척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노골적으로 오늘 옷이 너무 야하네요 와 같이 부담스러운 말을 건네는 것은 금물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오늘 입으신 옷 색깔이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또는 오늘따라 스타일이 무척 세련돼 보여요 와 같이 여자의 센스를 칭찬하는 방식으로 가볍게 운을 떼는 것입니다. 이 작은 칭찬 한마디가 여자의 용기에 대한 보상이 되고 두 사람의 관계에 불을 붙이는 결정적인 스위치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의도된 스킨십과 거리 좁히기입니다.
여자들은 관심 없는 남자에게는 일 센티미터의 거리도 허용하지 않으려 하고 실수로라도 손끝이 닿는 것을 극도로 불쾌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반대로 호감이 있는 남자에게는 온갖 그럴듯한 핑계를 만들어서라도 은근슬쩍 신체 접촉을 시도하며 둘 사이의 물리적 거리를 좁히려 노력합니다. 가장 흔한 예로는 어깨에 뭐가 묻었어요? 잠깐만요. 라고 말하며 자연스럽게 어깨나 등을 터치하거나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요? 라며 걱정하는 척 손을 슬쩍 잡아보는 행동입니다. 또는 여러 사람이 함께 길을 걸을 때 유독 당신의 옆에 바싹 붙어 걷거나 가볍게 팔짱을 끼는 행동, 좁은 공간을 지날 때 당신의 몸을 스치듯 지나가는 행동 등이 모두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당신과의 신체 접촉이 불편하지 않아요 를 넘어 당신과 더 가까워지고 싶어요 라는 적극적인 메시지입니다. 만약 카페나 식당에서 나란히 앉게 되었을 때 여자가 무의식적으로 당신 쪽으로 몸을 기울이거나 다리를 당신 방향으로 향하게 앉는다면 이 또한 강력한 호감의 신호입니다. 사람의 몸은 마음이 향하는 곳으로 기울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스킨십 시도가 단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된다면 그것은 거의 확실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남자는 왜 자꾸 만져요? 와 같은 썰렁한 농담으로 찬물을 끼얹기보다는 그녀의 터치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거나 가벼운 미소로 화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고 싶다면 그녀가 팔짱을 꼈을 때 슬며시 손을 잡아주거나 그녀가 어깨를 기댈 때 가볍게 머리를 쓰다듬어주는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을 기분 좋은 설렘으로 바꾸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자연스러운 명분을 만들어줍니다. 여자의 용기 있는 터치는 남자의 센스 있는 반응을 기다리고 있다는 신호임을 잊지 마십시오. 세 번째 신호는 특별한 시선 처리와 눈 맞춤입니다. 여자는 마음에 드는 남자가 시야에 들어오면 자신도 모르게 그를 계속 훔쳐보게 됩니다. 하지만 막상 그 남자와 눈이 정면으로 마주치는 순간 대부분의 여자들은 화들짝 놀라며 시선을 피하거나 어색함을 감추기 위해 머리를 긁적이거나 괜히 환하게 웃어버립니다. 이런 행동은 마치 숨바꼭질처럼 당신을 의식하고 있다는 사실을 들키고 싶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알아주기를 바라는 이중적인 심리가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보고 피하기 행동이 반복되는 이유는 당신을 계속 신경 쓰고 있다는 마음을 정면으로 들키는 것이 부끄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내가 당신을 이렇게나 많이 쳐다보고 있으니 제발 내 마음 좀 알아주세요 라는 간절한 외침이 숨어 있습니다. 남자분들은 이럴 때 절대 왜 자꾸 저를 쳐다보세요? 와 같이 직접적으로 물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질문은 여자를 극도로 민망하게 만들어 그 순간부터 당신을 피하거나 아예 눈길조차 주지 않게 만드는 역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가장 현명한 대처법은 그녀와 눈이 마주쳤을 때 함께 피하지 말고 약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눈을 맞춘 후 자연스럽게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다시 그녀를 바라보았을 때 그녀가 여전히 당신을 보고 있다면 그것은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때 가볍게 목례를 하거나 대화 중이었다면 그녀를 대화에 참여시키는 등 자연스럽게 상호작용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 친한 후배 중 한 명은 한 모임에서 어떤 여성이 계속 자신을 쳐다보다가 눈이 마주치면 수줍게 웃으며 고개를 돌리는 행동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그 의미를 몰랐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것이 그 여성의 절실한 관심 표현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땅을 치며 후회했습니다. 이런 미묘한 시선의 교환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하는 강력한 신호이므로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신호는 당신 앞에서만 달라지는 목소리 톤과 말투입니다. 여자는 호감 있는 남자와 대화할 때 자신도 모르게 목소리가 평소보다 한 톤 높아지거나 말의 속도가 살짝 느려지면서 훨씬 부드럽고 애교 섞인 말투를 사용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매우 이성적이고 딱딱한 말투를 구사하는 여성이라 할지라도 마음에 드는 남자 앞에서는 숨겨져 있던 여성성이 본능적으로 드러나며 목소리 톤부터 달라집니다. 특히 당신이 하는 농담이나 사소한 이야기에 유독 크게 웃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거나 대화가 끊기지 않도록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고 분위기를 띄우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이것은 단순한 친절함을 넘어선 명백한 호감의 표현입니다. 여자는 관심 없는 남자와의 대화에서는 단답형으로 대답하거나 휴대폰을 보는 등 지루함을 숨기지 않지만 좋아하는 남자와는 단 일 분 일 초라도 더 대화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의 한 지인은 평소에는 과묵하고 자기 주장이 강하기로 유명했던 한 여성이 특정 남성 앞에서만 서면 목소리가 옥구슬처럼 맑아지고 끊임없이 수다를 떠는 모습을 보고 모두가 놀랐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는 이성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무의식적으로 발현되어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만약 한 여성이 당신 앞에서만 유독 말이 많아지고 당신의 이야기에 온몸으로 집중하며 리액션을 해준다면 그녀는 지금 온몸으로 당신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싶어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남자는 그녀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여주고 오늘따라 목소리가 더 좋게 들리네요 와 같은 칭찬을 건네며 그녀의 호감 표현에 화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피드백은 그녀에게 더 큰 용기를 줄 것이고 두 사람의 감정적 교류를 한층 더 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자의 변화된 목소리는 남자의 마음을 향한 세레나데와도 같습니다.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인 신호입니다. 여자가 둘만의 시간과 공간을 만들려는 시도를 한다면 이것은 사실상 관계의 문을 활짝 열었다는 최종 신호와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 회식이나 모임이 끝난 후 우리 둘이서 이 차 갈래요 라고 먼저 제안하거나 오늘 저녁에 혹시 시간 괜찮으세요? 라며 단둘의 약속을 잡으려고 한다면 이것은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또한 늦은 시간까지 당신과의 만남을 이어가려 하거나 헤어질 시간이 되었을 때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헤어지기 너무 아쉽다. 혹은 다음에는 더 오래 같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와 같은 아쉬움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 역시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집에 데려다 주실 수 있어요 라는 말은 그 자체로 당신과 더 오랜 시간을 보내고 싶고 자신의 사적인 영역으로 당신을 초대하고 싶다는 매우 노골적인 표현일 수 있습니다. 만약 위에서 언급한 신호들 중 두세 가지 이상이 한 여자에게서 복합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반복해서 나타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우연이나 착각이 아닙니다. 그녀는 이미 당신에게 수차례 신호를 보냈고 이제 남자인 당신이 용기를 내어 상황을 리드해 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남자가 만들어주는 명분입니다. 여자는 마음속으로는 관계를 간절히 원하면서도 내가 먼저 하자고 한 것이 되면 너무 쉬운 여자처럼 보일까봐 두려워합니다. 이때 남자가 오늘 늦었는데 저희 집에서 영화 한 편 보고 가실래요? 혹은 제가 최근에 정말 맛있는 와인을 구했는데 같이 한잔하고 가세요. 와 같이 여자가 부담을 느끼지 않고 스스로를 합리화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명분을 제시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명분은 여자의 마지막 남은 불안감을 해소해주고 그녀가 흔쾌히 당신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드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이때 절대 서두르거나 조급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여자의 감정적인 흐름과 분위기를 잘 맞추고 그녀의 조심스러운 마음을 끝까지 존중하는 세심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진정한 어른의 매력입니다.
여자가 보낸 수많은 신호를 정확히 읽어내고 마지막에 센스 있는 명분으로 활용 점정을 찍는 것, 이것이 바로 성공적인 관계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자가 신호를 보낸다고 해서 그것이 무조건적인 관계의 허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신호가 뚜렷한 의도를 가지고 복합적으로 그리고 여러 번에 걸쳐 꾸준히 반복될 때 비로소 확신을 갖고 조심스럽게 분위기를 이끌어가야 합니다. 단순한 친절이나 한두 번의 스킨십을 성급하게 오해하여 인연 자체를 망치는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관계 전후에는 서로에 대한 예의와 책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청결한 위생 관리는 기본 중의 기본이며 관계 이후에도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매너가 지켜져야만 하룻밤의 인연이 아닌 오래도록 좋은 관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자의 은밀한 신호를 현실적으로 이해하고 남자가 만들어줘야 할 명분의 중요성을 깨달아 여러분의 삶의 작은 변화와 큰 즐거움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